바다 위에서 휴식과 함께 짜릿한 손맛을 즐길 수 있는 해상 펜션이 서산 천수만에 들어섰습니다. 서산시는 부석면 창리 천수만 앞바다에서 연안바다목장 조성 사업의 일원으로 총 5동 574㎡ 규모의 해상 펜션 준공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부유식 해상구조물 위에 설치된 돔형 4동과 펜션형 1동의 해상 펜션은 샤워실, 냉장고, 에어컨은 물론 각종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어 일반 펜션과 비교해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펜션 아래 바닷속에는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인공어초 4종 739기가 투하돼 수산생물의 산란장과 서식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는 갯벌체험장과 해상낚시터를 조성하고 각종 편의시설을 확충해 이르면 내년 여름 해상펜션을 본격적으로 개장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준공된 해상 펜션은 새로운 레저 문화의 변화로 해양 관광의 1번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내년에 바다 목장 조성이 완공되면 어업인의 소득 증대, 자연자원의 보존, 그리고 어촌 관광의 활성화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안바다목장 사업은 천수만 해상 일원 210ha에 내년도까지 국비 등 총 50억 원을 들여 해양 생태계를 복원하고 생태체험장과 해상 펜션 등을 갖춘 체험관광형 시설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의장님께도 다시 한번 힘찬.